안녕하세요. 딸기코 전도사입니다. 계시록 14장 고영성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Chapter 14. Then I looked, and there before me was the Lamb standing on Mount Zion, and with him 144,000 who had his name and his Father's name written on their foreheads.
그리고 나는 looked 보았습니다. 그런데 뭘 보았죠? 이렇게 해서 일형식 문장 되었는데 나의 앞에 어린 양께서 있었습니다. there는 일형식 문장을 인도하는 유도부사가 되는 거죠. 주어는 the lamb입니다. 그래서 그 어린 양께서 나의 앞에 있었습니다. 그래놓고 이제 분사구문 나왔죠. 근데 어떻게 계셨냐 하면 여기까지 삽입돼서 시온산 위에 서 계시는 정도의 의미입니다. 시온산 위에 서 계시는 어린 양이 나의 앞에 있었습니다. 라고 했는데 그 위에 문장이 이어지죠. 요렇게까지 해가지고 그와 함께 with him 몇 명이 14만 4천 명이 있었습니다가 되는데 그 14만 4천 명은 who 이하로 설명은 되죠. 그들은 어떠한 사람들이니까 has his name and his father's name, 그의 이름과 그의 아버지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 14만 4천 명과 함께 어디에 시온산 위에 서 계신 어린 양이 나의 앞에 있었습니다. 아까 문장 전체의 뜻인데 문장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written on their foreheads 했으니까 그들의 이마에 쓰여진 그의 이름과 그의 아버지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 14만 4천 명이라고 하는 거죠.
And I heard a sound from heaven like the roar of rushing waters, and like a loud peal of thunder. The sound I heard was like that of harpists playing their harps. And
그리고 나는 들었습니다. 한 소리를 들었는데 그 소리는 하늘로부터 내려온 한 소리를 내가 들었습니다. 그래놓고 그 소리에 대해서 두 가지로 설명해요. 첫 번째 요렇게 해가지고 like 나오고 두 번째 like 해서 뭐뭐와 같이라고 하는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오죠. 첫 번째 like 이하를 보지요. 달리는 물들의 포효와 같은 소리. 두 번째로는요, like에서 천둥의 loud peal, 천둥의 커다란 굉음과 같은 한 소리를 I heard 들었습니다. 그 the sound, 그 소리는 어떠한 내가 들었던, 여기 that 대시 관계대명사 대시 빠진 걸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들었던 그 소리는 뭐뭐와 같았습니다. 뭐와 같았습니까? That of harpists playing their harps. 그들의 하프를 연주하는 하프 연주자들의 그것과 같았습니다. 그죠? 그 소리는 이제 달리는 물의 포효와도 같고 그 다음에 천둥의 소리와도 같은데 아름다운 하프 연주자들의 그 하프 연주 소리와도 같았습니다. 라는 거죠.
They sang a new song before the throne and before the four living creatures and the elders. No one could learn the song except the 144,000 who had been redeemed from the earth.
그리고 그들은 sang a new song, 새로운 새 노래를 불렀습니다. 어디에서요? Before 뭐뭐 앞에서, 누구 앞에서? 그 보좌와 그 다음 before 또 나왔네요. 네 생물들과 그리고 그 장로들, 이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그들은 새 노래를 불렀습니다. No one, 아무도 could learn, 그 노래를 배울 수 없었습니다. Except, 누구를 제외하군요. 14만 그 14만 4천 명을 제외하고 그래놓고 후이어로는 14만 4천 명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From the earth, 땅으로부터 지상으로부터 대속함을 받은, had been 해가지고 이제 과거 완료되고 be 동사 플러스 pp에서 수동태 되어진 거죠. 땅으로부터 대속함을 받은 그 14만 4천 명을 제외하고 그 노래, 즉 새 노래를 아무도 배울 수 없었습니다. 14만 4천 명이 그 노래를 배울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지요. 그 14만 4천 명에게 주어진 영광과 특권 같은 것들을 엿볼 수 있고요. 4절 보시죠.
These are those who did not defile themselves with women, for they kept themselves pure. They follow the Lamb wherever he goes. They were purchased from among men and offered as first fruits to God and the Lamb.
이들은 those who 뭐뭐 <coughs> 죄송합니다. 뭐뭐 하는 사람들입니다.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Who 이하로 설명되죠. 여자와 with women 했어요. 여자들과 더불어 그들 자신을 defile, 더럽히지 않은 자들입니다. 이들은 여자들로 더불어 그들 자신을 더럽히지 않은 자들입니다. 여기서 여자라고 하는 것은 물론 이제 결혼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이제 이제 음행이나 혹은 이제 그 영적인 의미에서의 음행을 생각하는 거 하시면 되고요. 왜냐하면 for 그들은 kept 지켰습니다. 그들 자신을 어떻게 pure 순수하게 깨끗하게 순결하게 지켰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따랐습니다. 누구를? 그 어린 양을 따랐는데 어떻게 따랐나요? Wherever he goes, 그가 어디를 가든지 그 어린 양을 따랐습니다. 그들은 요렇게까지 해서 사람들로부터 구매, 비동사 플러스 pp 됐어요. 산다라는 뜻이니까 그들은 사람들로부터 구매되어졌습니다. 이제 구매되어졌습니다. 그리고 드렸습니다 라고 보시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여기는 비동사가 요 앞에 있는 거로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 이제 수동태 표현입니다. Were offered, 드려졌습니다. 뭘로 드려졌어요? 하나님과 어린 양, to God and the Lamb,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first fruits, 첫 열매들로서 드려졌습니다 라는 뜻이죠. 비동사 앞에 이게 있는 걸로 생각하셔야 되는 거 주의하시고요.
No lie was found in their mouths. They are blameless.
거짓말이 그들의 입에서 in their mouth was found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흠이 없었습니다.
Then I saw another angel flying in midair, and he had the eternal gospel to proclaim to those who live on the earth, to every nation, tribe, language, and people.
그리고 내가 또 다른 천사를 보았는데 그 천사는 하늘을, 공중을 flying 날랐죠. 그래서 공중을 나는 또 다른 천사를 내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가지고 있었어요. 뭘 갖고 있습니까? The eternal gospel, 영원한 복음을 갖고 있었는데 그 복음에 대해서 후치 수식되어 있네요. 뭐뭐하는 to those who, 뭐뭐하는 사람들에게 to proclaim, 선포될, 뭐뭐하는 사람들에게 to proclaim, 선포될 eternal gospel, 발음이 이게 어떻게 되죠? 예, gospel, gospel, 네, 맞고요. 그래서 그 영원한 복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그 누구에게 선포되는 거죠? Those who 해서 이하로 설명됐어요. 땅 위에 거주하는 사람들에게 선포될 eternal gospel, 영원한 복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 to those 땅에 사는 사람들, 그 다음에 to 모든 나라들, 그 종족, 방언, 그리고 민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복음이 선포되어야 할 대상이 to 이하로 이렇게까지 이제 보시면 되는 겁니다. 누구에게 선포되어야 되는 거냐 하면 땅에 거하는 사람들인데 그들은 좀 더 구체적으로 모든 나라와 종족과 방언과 그 다음에 민족으로 이제 표현되고 있는 거죠.
He said in a loud voice,
Fear God and give him glory, because the hour of his judgment has come. Worship him who made the heavens, the earth, the sea, and the springs of water.
그리고 그는 큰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 다음에 그에게 뭘 돌려요? 영광을 드려라. 왜냐하면 the hour, 그 시간, the hour, 어떤 시간, 하나님의 심판의 시간이 has come, 이르렀기 때문이다. Worship him, 그를 경배하라 라고 했는데 him에 대해서는 who 이하로 또 설명을 하죠. 그분은 어떠한 분입니까? 하늘과 하늘들과 땅과 바다와 그 다음에 물의 근원들을 made, 만드신 그를 worship, 경배하라 이렇게 얘기했고요.
A second angel followed and said,
Fallen, fallen is Babylon the Great, which made all the nations drink the maddening wine of her adulteries.
두 번째 천사가 따랐습니다. 그리고 말을 했지요. Fallen, fallen is Babylon the Great. 했는데 요거는 이제 수동태 표현인데 요 fallen이 이제 앞으로 나오게 된 것이에요. 원래 주어는 이렇게 된 거죠. Babylon is fallen, fallen 이렇게 되는 것이 이제 원래 표현인데 앞으로 나온 거죠. 그래서 비동사 플러스 pp. 그래서 바벨론은 무너졌다, 무너졌다. 그래서 요거는 동격인 표현이고요. 동격이라기보다 이제 설명하는 거로 보는 게 낫겠네요. 그 큰 바벨론이 무너졌다, 무너졌다 라고 해놓고 which 이하에 또 그것에 대해서 나옵니다. 계속적 용법으로 그것은 주격이네요. 그죠? 그 바빌론은 만들었습니다. 모든 나라들을 어떻게 만들었어요? drink, 취하게 만들었어요.
마시게 만들었습니다. 마시게 만들었는데 여기서 made가 사역동사니까 사역동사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목적어 됐고, 그 다음에 이거는 원형 부정사 사용된 거죠. 이게 사역동사니까. 그래서 모든 나라들을 마시게 만든, 뭘 마시게 만들었죠? 또 이렇게 해서 그녀의 음행들의 미치게 하는 술을, 예, 되셨나요? 그녀의 음행들의 미치게 하는 maddening wine를 만들었도다, 이렇게 뜻이 되고요. 다시 그 위대한 바벨론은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그 바벨론은 모든 나라들로 하여금 그녀의 음행을 미치게 하는 술을 마시게 만들었었다. 이 정도의 의미가 되고요.
A third angel followed them and said in a loud voice,
If anyone worships the beast and his image and receives his mark on the forehead or on the hand,
세 번째 천사가 그들을 따랐습니다. 그들을 따랐고요. 그리고 큰 목소리로 말을 했지요. 만약 누구든지 그 짐승과 그의 형상을 경배하고 그리고 받는다면 뭘 받아요? 그의 이마에, 이마나 혹은 on the hand, 그의 손에 그의 표를 receives, 받는다면, if가 나오니까요. 다시요. 요렇게까지요. 만약 누구라도 짐승과 그의 이미지를, 형상을 경배하고 그리고 그의 이마나 손에 그의 표를 받는다면
he too will drink of the wine of God's fury, which has been poured full strength into the cup of his wrath. He will be tormented with burning sulfur in the presence of the holy angels and of the Lamb.
그도 또한 마시게 될 것이다. 그렇죠? 뭘 마시죠? 하나님의 분노의 포도주를 마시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포도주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거죠. 그 포도주는 부어 be동사 플러스 pp 돼서 부어졌는데요. Full strength 이거 찾아보니까 이게 이제 아무것도 섞지 않은 순수한, 그러니까 포도주에 이제 물을 타서 먹은 모양이네요. 그래서 순전한 포도주라는 걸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의 분노의 컵으로 온전하게 has been poured, 부어진 그 하나님의 분노의 포도주를 will drink, 마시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는 고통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건데 역시 be동사 플러스 pp고 will 들어가서 미래형 되었네요. 뭘로 고통을 받죠? will burning sulfur, 불타는 유황으로 고통을 받게 될 것이다. 그래 어디에서요? 이렇게까지 해서 그의 거룩한 천사들과 어린 양의 면전에서 앞에서.
And the smoke of their torment rises forever and ever. There is no rest day or night for those who worship the beast and his image, or for anyone who receives the mark of his name.
그리고 그들의 고통의 연기가 올라간다. 어떻게 올라가? 영원 무궁토록 올라간다 라고 됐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리고 역시 쉬는 날이나 밤이 there is no rest day, 쉬는 날이나 밤이 없다. 누구들에게? those who, 뭐뭐 하는 사람들에게는. 그 사람들은 누구죠? Who 이하로 설명되죠. 짐승과 그의 형상을 경배하거나 or 경배하거나 for anyone who receives the mark of his name, 그의 이름의 표를 받는 누구도 누구라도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for는 for, for 이렇게 되는 걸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다시 하면 이렇게 해서 그 짐승과 그의 형상을 경배하는 자들에게와 그리고 혹은 그의 이름의 표를 받는 누구에게라도, 누구라도 쉬는 날이나 밤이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거고요.
This calls for patient endurance on the part of the saints who obey God's commandments and remain faithful to Jesus.
이것은 calls for, 요구합니다. 인내, 인내의 참음을 인내의 참음을 요구하는데, calls for 요구하는데 누구에 대해서? 성도들의 입장에서 성도들의 편에 인내의 참음을 필요로 요구합니다. 그러놓고 그 성도들에 대해서는 이제 설명을 합니다. who 이하로 이제 기술하죠. 뭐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고 그리고 remain faithful to Jesus, 예수님께 충성되게 남아있는, 예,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예수님께 신실하게 남아있는 성도들에게, 성도들 편에서 성도들 편의 인내의 참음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 위에 나온 그죠, 짐승을 경배하거나 그의 형상에 이제 그 경배하거나 혹은 이 이름의 표를 받는 것, 이것을 피하는 것이 이제 그만큼 고통스럽고 어려울 것이다 라고 하는 걸 전제로 하고 있죠.
Then I heard a voice from heaven say,
Write, blessed are the dead who die in the Lord from now on.
Yes, They will rest from their labor, for their deeds will follow them.
says the Spirit.
그리고 나는 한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하늘로부터 나오는 한 목소리를 들었는데, say 이제 말을 했죠. 원형부정사 사용되었네요. heard가 지각동사니까요. To say 문제가 안 쓰인 거죠. 뭐뭐라고 말하는 하늘로부터의 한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써라. 뭐뭐하는 사람들이 복이 있도다. 뭐하는 사람들? 죽은 자들인데 who 이하로도 설명하지요. 요렇게 해서 from now on 지금으로부터 in the Lord 주님 안에서 who die 죽는 자들은 복되도다. 그래놓고 예, 그렇습니다. 성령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will rest 쉴 것이다. From their labor 그들의 이제 수고 노고 고통으로부터 쉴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의 행동이 행위들이 will follow them 그들을 따를 것이다 라고 했는데, 요거는 이제 짐승에게 절하고 경배한 자들이 쉬는 날이나 밤이 없는 것과 이제 대조를 이루고 있지요.
I looked, and there before me was a white cloud, and seated on the cloud was one like a son of man, with a crown of gold on his head and a sharp sickle in his hand. Then another angel came out of the temple and called in a loud voice to him who was sitting on the cloud.
Take your sickle and reap, because the time to reap has come, for the harvest of the earth is ripe.
그리고 내가 보았습니다. 뭘 봤죠? 그러면 나의 앞에 뭐가 있었어요? 흰 구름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까지 해서 이게 이제 도치가 된 건데요. 주어가 어딨나요? 요렇게까지 봐서요. 그러니까 seated를 앉았습니다인데 비동사가 여기 was 나왔으니까 be seated 앉혀졌습니다. 어디 위에? On the cloud, 구름 위에, 구름 위에 한 사람이 was seated 앉혀져 있었습니까? 이거는 뭡니까? 수동태 표현이지만 그냥 능동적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구름 위에 한 분이 앉아 있었습니다 정도의 의미가 되는데, 원래 이게 주어로서 맨 앞에 나와야 되지만 주어가 뒤 like 이하로 겁나게 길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뒤로 나오게 된 거예요. 다시 얘기하면 one was seated 이런 구조였는데 one 이하가 워낙 기니까 이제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다시 보면 내가 보았습니다. 나의 앞에 한 흰 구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구름 위에는 한 분이 seated 앉아 있었습니다. 근데 그 한 분에 대해서는 이렇게까지 해서 설명을 하는 거지요. 이렇게 해서 사람의 아들과 같으신 한 분, 그리고 뭘 가지고 있었죠? 그의 머리에는 황금의 크라운, 관을 쓰시고, 그리고 그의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지고 있는 인자와 같은 한 분이 구름 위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So he who was seated on the cloud
아이고, 여기 했네. 15절도 봐야 되네요. 그리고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왔습니다. 그리고 called in a loud voice to him, 그에게 큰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그런데 그는 누굽니까? Who was sitting on the cloud?
구름 위에 앉아 계신 그에게 큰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뭐라고요? Take your sickle, 당신의 낫을 취하시고 그 다음에 reap, 거두소서. 왜냐하면 time to reap. 그래서 to reap는 이제 후치 수식 되겠죠. 거두어야 할 time, 때가 has come, 왔기 때문입니다. 그래놓고 또 설명을 하죠. 지상에 대한 추수가 is ripe, 이제 익었습니다. 라는 정도의 의미고요.
Swung his sickle over the earth, and the earth was harvested.
그래서 그는 어떤 분이요? 요렇게까지 해서 주어부가 됩니다. 구름 위에 앉으신, 앉혀지신 그가 swung, swing의 이제 과거형이고요. 이제 휘둘렀습니다. 그의 낫을 어디 위로? 지상 위로 그의 낫을 휘둘렀습니다. 그리고 그 땅은 추수가 되어졌습니다. 역시 수동태 표현이네요.
Another angel came out of the temple in heaven, and he too had a sharp sickle. Still another angel who had charge of the fire came from the altar and called in a loud voice to him who had the sharp sickle.
Take your sharp sickle and gather the clusters of grapes from the earth's vine, because its grapes are ripe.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하늘에 있는 성전으로부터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도 또한 예리한 낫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천사인데 그 천사는 누구냐 하면 불을 책임지고 있는, 불을 맡은 또 다른 천사가 came from the altar, 그 제단으로부터 나왔습니다. 그리고 큰 목소리로 여기까지 해서 예리한 낫을 had, 가지고 있는 to him, 그에게 큰 목소리로 call to가 안 나, 아, 예, call to 이렇게 나왔네요. 외쳤습니다. call to 뭐라고 외쳤습니까? Take, 당신의 예리한 낫을 take, 취하시고 and gather, 모으소서. 뭘 모읍니까? 여기 있습니다. 지상의 포도나무로부터 포도의 이 clusters, 이거는 송이들입니다. 그죠? 송이들을 지상의 포도나무로부터 포도들의 송이들을 gather, 모으세요. 왜냐하면 포도가 ripe, 익었습니다.
The angel swung his sickle on the earth, gathered its grapes, and threw them into the great winepress of God's wrath. They were trampled in the winepress outside the city, and blood flowed out of the press, rising as high as the horses' bridles for a distance of 1,600 stadia.
자, 요렇게 해서요. 그래서 그 천사는 swung, 휘둘렀습니다. 그의 낯을 어디 위로? 땅 위에 그의 낯을 휘둘렀고, 그리고 모았습니다. 그것의 포도들을 모았고, 그리고 던졌습니다. 그들을 어디로 던졌습니까? 큰 이제 포도잔을 포도틀에 던져 넣었습니다. 그리고 포도틀은 하나님의 분노의 큰 포도틀에 던져 넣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비동사 플러스 pp trample 짓밟혔습니다. 어디에서? 도시 밖의 이제 포도틀에서 짓밟혀졌습니다. 그리고 피가 넘쳤어요. 그 포도틀 밖으로 피가 흘러 넘쳤는데요. 여기 역시 분사구문 됐어요. 얼마만큼 높이요? 말의, 요거는 이제 자갈, 재갈입니다. 이제 말의 굴레, 말의 굴레 높이만큼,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피가 흘러 넘쳐나는 걸 의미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for a distance, 어디 거리까지, 1600 스타디아의 거리에까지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300km 정도가 된다라고 하는 거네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고 이제 막 짐승에게 절하고 그 다음에 그 표를 받았던 사람들의 비참한 종말의 처참함을 이렇게 좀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수고하셨습니다.